<clears throat> 오늘도 옆에 교우들과 이렇게 인사하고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당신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clears throat> 세상은 1월 1일이 이제 한 해의 시작이지만 우리 교회력으로는 한 해의 시작이 바로 오늘 대림절입니다. 대림절은 한자로 기다릴 때 이말 임자로서 오시는 이를 기다리는 절기라고 할 수 있죠. 대림절은 크게 세 가지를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과거는 2000년 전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것이고, 현재는 바로 이곳에 말씀과 성만찬으로 임하실 주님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것이며, 마지막 미래는 세상의 마지막 날 영광 중에 다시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의 기다림을 소망하며 준비하는 절기가 바로 대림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대림절이 주는 메시지를 한마디로 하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깨어 기다리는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력의 시작인 대림절을 보내며 먼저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의 사랑에 눈이 띄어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다시 오실 주님을 말씀과 기도로 준비해서 기쁨으로 그분을 맞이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clears throat> 21장 25절부터 36절의 말씀으로, 이는 누가복음뿐만 아니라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도 모두 등장하는 말씀입니다. 본문 바로 앞절에서 예수님은 앞으로 유대인들에게 닥쳐올 환난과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다가올 종말의 징조가 무엇인지 아주 상세하게 말씀하시게 되죠. 그 종말의 징조가 무엇이었는지 제가 그 마태, 마가, 누가복음 복음서를 다 모아봤는데요. 제가 쉬운 성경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날엔 전쟁이 일어나고 기근과 지진이 있을 것이다. 거짓 선지자들이 나타나 사람들을 속일 것이고 불법이 많아져서 서로 사랑이 식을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그리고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게 될 것이다. 지금껏 없었던 큰 환난이 일어날 것인데 그 환난이 지나가고 나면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않으며 별들은 하늘에서 떨어질 것이다. 사람들은 세상에 임할 끔찍한 일들로 인해 무서워 떨며 결국 기절할 것이다. 그러나 바로 그때 머리를 들어라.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상상만 해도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그런 예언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확실한 것과 확실하지 않은 것이 하나씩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종말은 반드시 찾아온다는 것이고, 확실하지 않은 것은 그 종말이라는 것은 하나님 외에는 예수님도 하늘의 천사들도 세상 모든 사람들도 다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날짜와 시간을 아무도 알 수 없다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 이 시대의 여러 현상들을 볼 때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아, 주님 오실 날이 그리 멀진 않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만드는 요즘 우리가 사는 세상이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종말이 다가오면 여러 곳에서 전쟁이 일어난다고 하셨는데 지금 100만 명의 사상자를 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발생한 지 어느덧 1000일이나 지났고 아직도 전쟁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1년이 지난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도 이미 4만 명의 희생자가 발생됐고 전쟁 피해 복구만 350년이 걸릴 정도로 그들의 삶의 터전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우리라고 다르지 않죠. 71년째 휴전 중인 국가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올 한해 자연재해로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전 세계가 몸살을 앓았습니까? 지난 10월 스페인에서는 8시간 동안 1년치의 비가 내려서 무려 223명의 희생자가 발생했습니다. 올 여름에는 세계 각지에서 역대급 폭염이 발생하여 인도에서만 최소 100명이 사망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진, 홍수, 가뭄, 미세먼지와 황사 등 이런 자연재해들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고 과학자들은 앞으로 돌이킬 수 없는 지경까지 갈 것이다 라고 경고하는 상황에 놓여져 있습니다. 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유흥가, 아니 밤에 시내만 나가보아도 술 취함과 방탕함과 음란함이 너무도 자연스러운 시대가 지금 이 시대입니다. 마치 노아의 시대, 소돔과 고모라의 시대와 전혀 다를 바 없는 이런 악이 만연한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이죠.
지난주 우리가 식사 규제하면서 나눴던 얘기들, 우리 자녀들을 세상 속에 내놓기가 너무 두렵고 떨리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는 그 대화를 나누면서 얼마나 안타까웠습니까? 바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그렇게 안타까울 정도로 내 자녀를 어디 내놓기 힘들 정도로 아주 악해지고 그리고 살아가기 힘들어하는 그런 환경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종말의 징조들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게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종말의 징조로 가득한 지금 이 시대를 돌아보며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날이 그리 멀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하며, 주님의 경고를 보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장님이 아니라 더욱더 말씀과 기도로 영적 긴장의 끈을 동여매기를 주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전해주고 싶어 하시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제 말씀을 보면 34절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여기서 나오는 생활의 염려란 돈이나 음식, 집, 옷과 같은 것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더 쉽게 풀어보자면 어떻게 하면 좀 더 즐기며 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움켜쥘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의 삶이 좀 더 풍요로워질 수 있을까? 이런 생활의 염려가 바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관심 갖지 못하도록 마음을 빼앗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노아의 홍수 때가 아주 기본적인, 아주 단적인 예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에서 이런 말씀이 나오죠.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으니라. 여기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clears throat> 시집간다는 말씀, 여러분 사실 이건 너무도 평범한 우리의 일상 아닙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하는 거잖아요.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의 말씀은 그런 일상들은 다 제쳐두고 주님 오실 날만 기다려야 된다는 그런 말씀이었을까요?
주님 말씀의 참된 의미는 먹고 마시고 결혼하고 이런 세상의 일도 중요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서 제정한 소중한 일상이다. 하지만 이런 세상살이에 너희의 온 마음을 빼앗기면 안 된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이 땅에 다시 찾아온다는 것이며 너희는 그것을 대비하여 한시도 잊지 말고 늘 깨어 준비해야 한다. 이것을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36절을 보아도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깨어있으라 라는 단어는 그저 눈만 뜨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집중하라는 것입니다. 땅만 보고 있는 너의 시선을 닫으라는 소리입니다. 하늘을 보며 살라는 것입니다. 주님께 자신의 현재와 미래를 모두 맡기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종말을 대비하는 삶의 핵심이 주님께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항상 기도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항상 기도하고 깨어있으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려야만 할까요? 내가 어떤 기도를 주님께 드려야지만 그것이 바로 깨어있는 기도가 된다는 말씀일까요? 아니, 먼저 우리들의 기도를 자세하게 한번 들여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까? 먹고 살기 위한 기도입니까? 아니면 어떤 소원을 이루기 위한 그런 기도에만 머물러 있습니까? 물론 그런 기도도 꼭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시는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떻게든 은혜를 부어주시기 위해 기다리고 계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도할 때 이 기도만은 빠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나 제 자녀가 세상 속에서 주님께 집중하는 것이 너무도 힘든 것 잘 압니다. 아니, 불가능한 거 잘 압니다, 주님. 주님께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지막 날을 준비하며 매일 주님 만나기를, 그리고 다시금 주님 앞에 바로 세워지기를 매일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는 이를 주님께서 반드시 만나주시고 매일매일 영적인 양식을 공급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교회력 말씀 교회력 본문인 누가복음 21장 25절부터 36절까지였잖아요. 그런데 그 다음 절까지 우리가 한번 읽어보면 37, 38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종말의 징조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신 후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당부하신 그 다음에 갑자기 뜬금없는 말씀이 등장하죠. 37절, 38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아가더라. 여러분, 언뜻 보면 이 종말을 준비하는 말씀과는 전혀 이어지지 않는 그런 상관없는 말씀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성경은 굳이 이 두 절을 맨 마지막에 이렇게 이 내용을 정리하듯이 넣어놓았던 것일까요? 그것은 여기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종말에 대해서 다 이야기하신 후에 어김없이 성전에서 가르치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감람원이라 하는 곳에서 쉬셨습니다. 예수님은 이곳에서 낮에는 말씀을 전하시고 밤에는 쉬시며 기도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이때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바로 며칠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도 이제 자신은 며칠 뒤에 십자가에 달리겠구나라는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여느 날과 똑같이 평범한 일상을 사셨다는 거예요. 늘 변함없이 자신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성실하게 하셨고, 예수님도 유한한 인간의 몸으로 내려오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를 피하고 싶은 인간적인 유혹에서 벗어나기 위해, 십자가의 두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 예수님도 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끊임없이 영적인 교제 그리고 새로운 힘을 공급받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38절에서 백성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일상을 열심히 살았던 것과 동시에 그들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복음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듣기 위해 이른 아침마다 성전으로 모여들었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두 절의 말씀을 통해 성경은 이런 예수님과 백성들의 모습이야말로 종말을 준비하는 가장 이상적이고 가장 모범적이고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다, 가장 아름다운 삶이다 라는 것을 지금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루터가 1531년 12월 3일 비텐베르크에서 했던 대림절 설교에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자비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이 세상에 보내셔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이 형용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선물에 감사하고 기뻐하십시오. 여러분은 이제 죽음으로부터 자유롭게 되고 그리스도로부터 구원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큰 자비에 기뻐하고 감사하십시오. 여러분, 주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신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려 반드시 다시 이 땅에 찾아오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그날 기다리고 소망하며 깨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말씀 속에서, 예배를 통해서, 그리고 성찬 가운데 우리를 위해 오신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며 기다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가 주님을 만나 루터가 말했던 것처럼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되고 구원이라는 형용할 수 없는 큰 선물을 받아 마음껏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종말의 날은 우리가 언제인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종말이 아직 오지 않는 이유는 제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창세기 18장을 보면 소돔과 고모라 이야기 여러분 잘 아시잖아요. 죄악이 만연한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로 결정하자 아브라함이 그것을 막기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소돔성에 의로운 사람이 50명만 있으면 제발 심판하지 말고 참아주세요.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자 아브라함은 깨닫게 됩니다. 아, 하나님의 마음은 재앙이 아니라 긍휼하심이구나. 하나님의 마음은 멸망이 아니라 사랑이구나. 그렇게 아브라함은 계속해서 그 하나님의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의로운 사람이 50명, 45명, 40명, 30명, 20명, 마지막에는 10명만 있으면 용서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간절한 기도를 다 들어주셨고 의인 10명만 있어도 소돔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게 되죠. 근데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아직 이 땅에 종말이 오지 않는 확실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악해져 버린 이 세대를 위해, 그리고 저 불쌍한 저 하나님을 모르고 죽어가는 저 영혼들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는, 눈물로 기도하는 그 한 사람의 기도가 있기 때문에 종말이 아직도 찾아오지 않는 것이구나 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베드로후서 3장 8절 9절에서 하나님을 아주 자세하게 설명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한 가지만은 잊지 마십시오. 주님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습니다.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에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사람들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님마저도 내어주신 그 사랑의 하나님, 한 영혼이라도 구원하시기 위해 오래오래 참으시고 회개하기를 기다리시는 긍휼하신 하나님, 대림절을 보내며 이런 사랑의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주님과의 만남을 통해 주님의 재림의 때 우리가 죽어서 가는 그 천국이 아니라 지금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천국을 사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족과 하나님을 모르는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들에게 자연스럽게 흘러들어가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돌아와 주님 품에 안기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